TOTY요? TOTY는 12월 아니고 TOTY는 한 2월 달쯤 나오지? 1월 말이었나? 기억이 안 난다. 아니, TOTY 때, 아니, TOTY 때 유저 떡상 힘들 것 같은데? 야, 얘네 가격 왜 이래? <laughs> 야, 이터널 가격 왜 이래? 잠깐만. 이터널 가격 개떡락했네? 118 오진 교환에 25개. 근데 지금 TP가 없어가지고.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램파드 승급을 해줘야 되는데, 요거 900장이 필요해. 요거 900장 만들려면은 지금 대충 내가 시세를 계산을 해봤거든? 121짜리 1진이 필요하던데? 1진당 23개 주거든? 4억이네, 14억. 14억 정도? 아, 그래, 넉넉 잡아서 한 15억 정도 든다 치자. 이거 121짜리 1진 넣으면은 하루에 10개씩 교환. 그러니까 150억 들지, 150억. 230개고, 230개로 900장 만들려면은 최소한 4일 동안 해야 되는데, 4일 동안. 그러면은 600억 필요해, 600억. 4일 동안 600억 쓰면은, 가능하네요. 근데 거기다가 램파드 팬카드를 또 몇 장 사야 되더라? 4장 사야 됐었나? 3장이었나? 6장이면은 지금 램파드가 개당 한 40억 하지 않나? 30억인가? 30억이나 치면 180억, 780억. 780억 있으면 램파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근데 솔직히 머리에 탐 맞지 않는 이상 780억이면 램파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까? 그 돈으로 딴 거 하지? 780억. 780억이면은 못할 것도 없긴 하다. 근데 780억이면은 블랑이랑 프리포 팔고 이거는 진짜 내가 손대면 안 되는 영역이었다. 이터널 코는 내가 그냥 손대면 안 되는 영역이었다. 이거는 진짜 그냥 손대지 말걸. 차라리 덕배 6딘 계속 쓸걸. 아, 그냥 이거 썼으면은 내 팀에 이거 3,500억짜리 덕배 하나 있는 건데. 넥슨의 계획 예상 선수들을 찍어내는 이유. 이거 읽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선수 능력치 체감 미미하게 패치하고 118, 120 진제 뿌려서 신규들 유입. 충분히 한두 달 즐기게 한 뒤 121, 126 고보로 선수들 대량 출시. 현 시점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118, 120 진제 뿌려가지고 신규 선수들 유입하는 거. 뭐 FC 그때 파운더스 이벤트. 신규 유저들이 되게 들어오기, 유입하기 좋은 환경이었어. 그래서 내가 무감 계정도 키웠던 거고. 그때 키우고 121, 126 고보로 선수를 대량 출시해, 지금. 지금 신규 시즌이 오지게 많이 나왔죠? 이번 달에만 신규 선수가 신규 시즌이 6개가 나왔어. 오지게 찍어내고 아직까지 능력치 미미하게 유지해서 게임 할만하게 유지. 12월 중순에서 말 빠친코, 아마 크리스마스 기점으로 해가지고 뭐 크리스마스 기념 빠친코나 뭐 신년 기념 빠친코에서 나오겠죠? 빠친코 나오고 쏟아냈던 121, 125 비인기 선수 대량으로 뿌려지면은 이제 시세가 박살나겠지. 지금은 막 150억 하는 이런 선수도 나중 되면은 막 풀리면 3, 40억 이 정도까지 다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선수 능력 제대로 적용 패치. 9, 1월에 120에서 126에서 130 고보럴 선수들 출시. TOTY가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은 스찬2 진제 상향 패치, 진제를 이제 뭐 126에서 130까지 나오게 패치를 할 거고, 기존 과금러들은 선수를 모두 물갈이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최고 오버롤이 130에서 나온 상황에서 지금 선수들을 쓸 수 없거든. 126짜리는 물론 쓸 수 있겠지만 뭐 122짜리 이런 거 못 써. 130 나오면은. 그래서 기존 과금러들 선수 모두 물갈이하고, 저버롤 무과금 분들, 소과금 분들 곡소리 시작하죠. 이제 따라갈 수가 없지. 평균 무소과금 분들은 오버롤이 120에서 125, 과금러 분들은 오버롤이 126에서 130. 스탯 적용 제대로 되어서 과금 필수 시대 시작. 나 이분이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해놨던데, 뭔가 난 진짜 이 말이 좀 소름 돋는 게 맞는 것 같아. 계속 지금 뭔가 패치를 미루잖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KFA 선수들 제가 나오자마자 바로 파시라고 계속 얘기했고, 뭐 절대 오를 수 없는 선수들이다. 라이벌스도 마찬가지다. 금방 지나가는 정류장 같은 라인이고, 다 투자하지 말라. 근데 진짜 맞는 말이죠, 이거는. 진짜 이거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이거 좋아요. 이건 바로 좋아요. 뭐 등등 있는데, 뭔가 저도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넥슨의 계획. 진짜 이 스토리가 맞는 거 아닐까? 아니, 이분 이 정도면 그거 아니야? 넥슨 직원인데 나와가지고 희생해서 쓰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자고, 우리가. 만약에 이대로 뭐 12월 중순이나 말에 빠친코 나오고 1월에 이제 TOTY 나오면 130까지 나오겠죠? 고보르 선수 128에서 130짜리 고보르 선수가 나올 텐데, 그때서야 이제 넥슨이 뭐 스탯 차이 제대로 반영하겠다라고 말을 하면은 그거는 진짜 넥슨이, 이건 우리가 넥슨이 손에 놀아난 거다. 이러면 진짜 할 말이 없다. 미용했냐고? <laughs> 미용했어? 야, 미용했어도 뭔가 되게 말이 특이한데? 보통 뭐 머리 자르고 왔어? 아니 머리 깎고 왔어? 미용실 갔다 왔는데 미용했어? 이게 뭔가 처음 듣는 생소한 말인데? 머리인데 어제 잘랐어? 어제 방송에서 머리 잘랐었잖아. 나 어제 잘랐는데 머리. <laughs> 어제 방송에서 잘랐잖아. 나 잘라가지고 왔는데. 이거 잠보 찐팬이 아니구만. 나에 대해서 다 알아줘야지. 당연히 KF의 손흥민 오진대 FC 설기현. 아, 무조건 손흥민이요. 손흥민 쓰는 사람들 말마다 다 야 굴리트다. 이거 굴리트야 레알. 이거 그냥 굴리트랑 다를 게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물론 굴리트가 더 좋겠지만은 손흥민 오진, 저는 무조건 손흥민 오진 추천드립니다. 보정은 뭐 늘 말이 많으니까. 나 그래서 저 보정 노리고 지금 나 이거 쓰고 있잖아. 조콜. 이거 쓰는데 지금 다른 애들이랑 별로 체감 차이도 없고, 오히려 조콜이 그 골을 되게 잘 넣어요. 105 차돌이 오진 쓴데 숨이 아버지다고? 근데 요즘 진짜 돈 쓸 필요 없는 것 같아. 이거 오늘 이진 도전하다가 터져가지고 야파라고 실금 때렸는데 실금 크리 터져가지고 이진 됐다. 아니 이럴 거면 넥슨 그냥 이진을 줘. 실금 재료 낭비하지 말고 그냥 주면 되잖아. 이렇게 이크리 떠서 줄 거면은 왜 한번 터트리고 있어? 아유, 와, 나 이번에 마스터까지 떨어졌네. 다음 달 엘리트로 떨어져? 엘리트가 된다고? 와, 돈을 진짜 점점 안 쓰고 있구나. 이거 다시 슈프림 찍는 날이 올라나? 슈프림이면은 3개월 동안 210만원이니까 달에 70만원씩 쓰면 되는데 아마 그럴 리는 다시 없을 것 같은데 당분간은. 최대한 뭐든 다 영끌해서 한번 가봐? 원래 도박이 재밌는 건데.
이 진보권 있으면 그냥, 아, 한번 가봐. 어차피 될 놈 될인데 될 놈들 갑시다. 최근에 좀 진화가 상당히 잘 돼가지고 넥슨이 회수할 것 같은 그런 flag긴 하지만 이게 붙을 확률이 3진 붙을 확률이 81%고 반이면은 40.5%죠. 자, 간다. 아, 잠깐만. 야, 게임하면 어디 갔어? 야, 게임하면 실종됐어. 눌렀다. <laughs> 자, 이 뒤에는 3크리로 크리티컬 터진 말디니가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말디니가 서 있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오, 오. 에이형 게이득. 나이스, 나이스. 게이득, 게이득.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았다. <laughs> 크리티컬? 응, 3크리 필요 없어. 3진만 붙으면 개꿀이야, 이걸로도. 나이스, 나이스. 잘 붙는데? 왜 이렇게 잘 붙지? 붙었으니까 애교 가라고요? 진짜 보고 싶어? 여러분들 꿈에 나와, 오늘. 여러분 다 악몽 꿔. 진짜 보고 싶어? 그럼 블랑 팔고 이제 하나씩 얘네 오진 달고 여기만 영입하면 나름 팀 괜찮겠다. 오, 수비 라인만 좀 미완성이고 괜찮네. 아, 씨. 죄송합니다. 아.